저 원장님을 만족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그만해. 이거 아니잖아. 이렇게까지 하지 마. 잠깐만. 이거 제 신변이 위험해질 수도 있, 있지 않을까요, 이게?
자, 생각할 시간 줍시다.
어렵다. 아, 이거 질문지 줘야 된다니까요. 이게 뭐지? 조, 조, 조대꾸알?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 저는 방송기술부의 부조정실 쪽에서 영상을 담당하고 있는 영상감독 조종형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예. 혹시 이름 관련된 별명이 있나요?
어, 이름 관련된 별명보다 이름이 좀 이응 받침이 많아서 친구들끼리 종댕이라고 이렇게 부른 별명들이 있었습니다.
아, 조댕이랬죠.
종댕.
종댕, <laughs> 조댕이는 어, 약간 주댕이 같은 느낌이구나.
조댕이는 약간 요거 느낌이 나가지고, 예.
아, 저번 크크 육십 이제 토끼는 인터뷰에서 이제 하셨는데 그 밸런스 게임 영상을 보시고 약간의 분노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유튜브에서 그런 밸런스 게임 하는 걸 많이 봤었는데, 아, 나는 어떤 질문을 받을까라는 좀 상상을 해봤었거든요.
아.
막상 다, 닥치니까 아, 정말 밸런스 어렵게 질문지를 주셔가지고 힘들었어요, 이게.
음. 그때 듣기로는 팀장님을 불편해 하신다고. <laughs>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래도 현명한 대답을 하고 싶었는데 이게.
어, 그럼 지금 한번 해보실까요? 팀장님께. 카메라 보시고.
안동건 팀장님, 저 부조정실 막내 조종형입니다. 업무적으로 서포트 할 수 있는 부분은 최선을 다해서 항상 하고 있으니 지켜봐 주시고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또 좋은 일들 많이 만들어냈으면 좋겠습니다. 좋아합니다. <laughs>
KTV에 일하신 지는 얼마큼 되셨어요?
제가 이십 년도 유월 달에 입사하고 최근 사 년 차 지났습니다.
기술부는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 기술부에서 뭐 하는 곳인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아무래도 방송 기술이라고 하면은 다들 카메라와 마이크만 있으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일단 본질적으로는 사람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을 영상, 조명, 최종적으로 이런 여러 가지 카메라 소스를 만진 것들을 하나로 믹싱을 해서 머싱을 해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곳이 방송 기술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좀 더 사람이 눈으로 본 거랑 귀로 듣는 것만큼 정확하고 더 많은 정보를 포함하고 디테일하게 해주기 위해서 세분화, 세분화되어 있고, 그래서 그 각 파트별로 맡은 업무들이 좀 더 특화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세요? <laughs> 약간 전자 소리가 막 들렸어요. 따다다다다다다다.
아무래도 방송 기술에 대해서 많이 모르실 것 같아서.
어, 진짜 오. <laughs>
<laughs>
KTV 안에서 어떤 걸 중점으로 하고 있는지.
저는 영상 엔지니어, 영상 감독이라고 하는 자리에 있는데요. 거기에서 음, 다시 해도 돼요? 네.
어, 천천히 하셔도 돼요.
음, 그 영상 신호들 간의 어떤 색채나 이런 영상 미학적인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주고 있습니다. 신호 처리 과정이나 컬러 비전에 대한 이해, 모니터 특색에 대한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파악을 해서 송출까지 이르기에 모든 과정을 설계하는 사람이 영상 엔지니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끝?
네, 끝입니다.
아.
너무 많죠. 이것도 티엠, 이것도 부족한데 적어놓은 게 있는데 너무 많이 적어놔가지고.
본인의 실수로 혹시 방송사고가 난 적 있나요?
처음 왔을 때 제가 시스템을 잘못 이해해서 영상 신호와 맞지 않은 오디오가 들어갔어요. 라이브 생방송을 하다 보면은 한 번 실수하면 되돌릴 수는 없으니까 이미 시, 지나가 버린 시간이니까 한 방송을 만들 때 부조정실 안에 아홉 명 이상의 사람들이 앉아 있는데 누구 한 명이라도 실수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plan B와 plan C들까지 고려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어, 엠비티아이가 혹시
왔다 갔다 해요. 이엔티제이였다가 에프제이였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
어, 이엔티제이? 어, T? 어, T? <laughs>
<laughs> 근데 저 T 같진 않아요. 저 되게 따뜻한 사람 같지 않아요? <laughs> 수줍, 수줍어.
근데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
취미가 뭐예요?
저 처음에 취미가 원래 운동 복싱 했었는데 좀 다치고 나서 운동 그만두고 쉬다가 최근에 캠핑을 시작했습니다.
기술부에는 내가 꼭 있어야 한다.
제 자랑인데 제가 좀 영상에 진심입니다. 그래서 제가 혼자 공부 많이 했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플랫폼별로 맞는 영상 품질, 오디오 품질 이런 것들에 대한 좀 표준안을 제-, 제시하고 싶어서 케이티비만의 색깔을 만드는 데 좀 일조하고 싶습니다.
그럼 원장님을 이겨야 되겠네.
좀 원장님보다 좀 뒤에서 이렇게 서포트할 수 있는 기술인이 되고 싶어요.
기술부장 정도까지 노린다.
아, <laughs>
아, 일단 팀장님은 제쳤고요.
꿈은 크게 가질게.
아, 그쵸. 꿈은 꼭 크게 가져야 돼요.
네, 맞습니다.
부장님 보고 계세요?
<laughs> 피스. <laughs> 그만해. 이거 아니잖아. 이렇게까지 하지 마.
아, 아.
잠깐만.
<laughs> 미래의 나에게 한번 한마디.
그때 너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 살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지금보단 더 나은 영상 엔지니어가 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이거 오 년 뒤에 내가 널 볼 거야. 어떻게 되는지 너도 봐봐. 어, 오글, 오글해, 진짜. 오글오글거려. 미치겠다.
동댕이 아니고 진댕이 같은데, 진댕 같은데.
아, 저, 저 좀 약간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요. 사려가 깊다 해주세요. <laughs> 썸네일 잘 나온 거 해주세요.
알았어요.
그럼 썸네일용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맞아요.
보통 뭐 해요? 제가 클릭케이 같은 거 촬영할 때 다들 뭔가 주제에 맞는 이런 거 막 하고 이런 거 하고 이런 거 하고 막 표정 짓고 하는데
이거 어때요?
널 찍고 있어 이거? 이런 느낌.
아, <laughs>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여기까지.